12월 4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상하이 부근에서 뻗고 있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북서기류가 약해지면서 서해상의 해기차 구름은 많이 약화된 상태인데요. 호남 서해안과 제주 등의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강수 현상이 있습니다. 서해 북부 해상에는 중규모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눈구름이 매우 강하게 형성 중인데요. 이 눈구름이 점차 남쪽으로 내려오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내려온 시베리아 고기압은 중심기압이 1040헥토파스칼대로 강한 고기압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침 기온 하강폭이 매우 컸는데요. 이것은 역학적인 요인으로 인해 생긴 상층의 강한 하강기류와 복사냉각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왼쪽은 아침 기온 분포입니다. 수도권의 많은 지역과 강원 영서, 충북 경북의 북부 등지에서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진 곳이 많았습니다. 철원 임남에서 영하 18도를 기록해 기온이 가장 많이 떨어졌는데요. 이른 새벽 시간에는 영하 19.2도까지 떨어졌지만 아침 기온으로 잡히지는 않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새벽 3시부터 9시까지 가장 많이 떨어진 기온입니다. 오른쪽은 특보 발효 현황인데요. 경기 북부 및 동부와 강원 영서 그리고 충북 경북의 북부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발령되어 있습니다. 강원 산지와 동해안 및 영남 내륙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령되었는데요. 강원 영동과 경북 울진 포함 등의 지역에서 건조경보로 상향되었습니다. 동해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500헥토파스칼과 지상의 상황을 합성한 건데요. 절리저기압이 오호츠크 해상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이 절리저기압이 끌어내린 영하 40도의 한기가 만주일대로 내려와 있습니다. 영하 30도의 한기는 휴전선 부근까지 내려온 상태라 서해 북부 해상에는 온도 경도가 매우 강하고 대기가 매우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캄차카반도 바로 남쪽 해상에는 지상저기압이 크게 발달하고 있는데요. 전일에 비해 기압이 45헥토파스칼 이상 크게 떨어져 있습니다. 24시간 동안 24헥토파스칼 이상 기압이 떨어져 크게 발달하는 저기압을 폭발적 저기압이라고 합니다. 이 저기압은 내일 오후에는 오호츠크의 북부 해상에서 절리저기압과 동조화되면서 949헥토파스칼까지 떨어져 최성기를 맞을 전망입니다. 구름 영상을 보면 서해 북부 해상에서 구름이 발달하는 모습입니다. 제주 부근 해상에는 해기차 줄무늬 구름들이 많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캄차카반도 남쪽 해상에는 구름이 발달하면서 거대한 콤마형 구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폭발적 저기압입니다. 남쪽에서 건조 공기가 침투하고 중심부가 다소 노출된 상태입니다.
이 저기압은 내일쯤 오호츠크해 북부 해상에서 절리저기압과 동조화되면서 더욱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저기압은 저기압 무덤으로 알려진 알류산열도 부근으로 이동하지만 이번의 경우는 오호츠크 해상에서 폐색 과정을 거쳐 에너지를 잃고 점차 소멸할 것으로 보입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는 열대요란 93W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는 필리핀 세부 동쪽 해상에서 서서히 서진 중인데요. 중심기압은 1004헥토파스칼, 중심 풍속은 20노트로 아직 태풍의 씨앗 수준입니다. 이곳은 태풍이 발달하기에 우호적인 환경으로 알려져 있지만 바로 태풍으로 급발달할 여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필리핀 중부섬을 향해 서진하면서 서서히 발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오후에는 대체로 맑다가 점차 흐려질 전망인데요. 중규모 저기압이 서해 북부 해상에서 눈구름을 크게 발달시켜 남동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 3, 4시 이후에는 경기 충남 서해안 지역부터 눈이 시작될 전망인데요. 저녁 무렵에는 중부지방과 호남 서해안 지역까지 확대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6도에서 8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2, 3도 밑돌 전망입니다. 서울 2도, 대전 4도, 광주 부산 7도가 예상됩니다. 밤에는 중부지방에 있던 눈구름이 호남과 영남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이들 지역에도 눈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눈은 다음날 새벽에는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경기 중남부와 강원 영서 및 충청 등의 지역에서는 곳곳에 5cm 이상의 대설도 내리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5일 아침에는 산둥반도 부근에서 접근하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다만 호남 서해안과 제주 지역에서는 간헐적으로 약한 강수 현상을 보이다가 점차 그칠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13도에서 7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2도가량 낮을 전망입니다. 강원 영서나 경북 북동 내륙에서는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서울 대전 영하 4도, 광주 1도, 부산 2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한랭한 고기압이 남서해상으로 진입하면서 이동성 고기압으로 서서히 변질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영하 4도에서 9도의 기온 분포로 대부분 지역에서 영상의 기온을 회복할 전망이지만 강원 영서나 충북 경북의 북부 및 전북 북동 내륙에서는 영하권의 기온을 보일 것 같습니다. 6일 아침 중부지방은 기압골 전면에서 대체로 흐린 가운데 경기 충남 서해안 지역에서는 약간의 눈날림 현상이 있을 전망입니다. 남부지방은 대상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10도에서 5도의 기온 분포로 복사냉각 효과가 큰 남부지방에서 큰 폭의 기온 하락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영남 중남부 내륙에서 영하 10도 가까이 떨어질 전망입니다. 서울 영하 1도, 대전 광주 영하 4도, 부산 0도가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만주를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에는 간헐적으로 약간의 비나 진눈개비가 내리고 산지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0도에서 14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1에서 4도가량 웃돌 전망입니다. 강수는 새벽까지 간헐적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7일 아침은 기압골 후면에서 중부지방은 흐리고 남부지방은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전망됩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3도에서 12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4도에서 7도가량 웃돌 전망인데요. 대부분 영상으로 돌아서지만 영남 중남부 지역에서 영하 2, 3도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서울 광주 4도, 대전 6도, 부산 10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크게 오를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6도에서 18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7, 8도 웃돌며 따뜻할 것 같습니다. 밤에는 상층 트라프가 지나면서 대기가 불안정할 전망인데요. 호남과 영남 일부 지역에 약간의 강수 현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8일 아침에는 중북 북부 지역에서 내려오는 한랭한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을 서서히 받을 전망인데요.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다 점차 맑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5도에서 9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3에서 5도가량 높을 전망입니다. 낮에는 산둥반도 부근으로 한랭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한기가 유입되는데요. 낮 기온은 0도에서 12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밤부터 고기압 중심권에 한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다소 떨어질 것 같습니다. 9일에는 중국 장수성 부근에서 접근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로 출발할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8도에서 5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1, 2도가량 낮을 전망입니다. 서울 영하 3도, 대전 영하 4도, 광주 0도, 부산 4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고기압이 남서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서서히 변질될 전망인데요. 고기압 중심권에 들면서 안정한 가운데 기온이 다소 상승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평년 기온을 1도 이상 웃돌 전망입니다. 당분간 기온 변동폭이 매우 크고 일교차도 커질 전망인데요. 추울 때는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것이 체온 보호에 좋다고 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요즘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